언제나 세상은 내가 가진 개념적 넓이와 깊이만큼 이해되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언어의 한계가 생각의 한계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뒤집어 생각해보면 언어의 한계를 극복해 인식의 한계도 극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언어의 한계를 넘어서는 사람이 세계의 한계를 넘어섭니다. 언제나 언어가 문제입니다. 언어가 품고 있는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면 사고는 바로 그 지점에서 멈추고 소통은 단절되며 여러 사람의 생각으로 자라지 못합니다. 아무리 아이디어가 많아도 듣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풀어내지 못하면 아이디어는 머릿속의 생각으로만 머물게 됩니다. 아이디어를 현실 세계로 불러내기 위해서 그 아이디어를 언어로 바꿔내야 합니다. 자동차의 타이어도 닳고 수명이 다하면 갈아 끼우는 것처럼 언어도 새로운 단어로 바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남의 사유에 일방적으로 종속되지 않고 자신만의 언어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해하지 않고 이해하는 법에 대해 고민해 봅니다. 나의 경우를 돌아보면 나와 다른 세계를 경험하고 다른 생각으로 세상을 다르게 바라보는 무수한 사람들의 언어적 사유에 부단히 접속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의 삶에 미치는 영향과 의미를 주체적으로 재해석해보는 연습도 했습니다. 작은 실천이지만 진지하게 반복했습니다. 디지털 방해 기술이 발전하면서 인간이 책을 읽고 사색하는 능력이 저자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깊이 사유하는 뇌의 기능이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작가가 언어를 힘들게 찾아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독자로서 우리는 그 언어를 각자의 사유체계에 녹여 넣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자신만의 언어로 자신만의 사유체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체적 해석으로 자기만의 언어적 집짓기를 시작하는 출발점입니다.
If you were always following me, anytime that
적확한 언어는 지성의 폐활량입니다. 책이라는 것은 딱 내가 살아온 삶만큼만 읽힙니다. 읽을 수도 없고 쓸 수는 더더욱 없습니다. 내가 살아오면서 고뇌했던 삶의 화두를 책에서 발견했을 때 나와 비슷한 경험에서 타인이 얻는 깨달음이나 각성의 흔적을 읽었을 때 우리는 깊이 공감하고 감동을 느낍니다. 그와 함께 적합한 언어 사용법을 배우기도 합니다.
This thing together.
거리의 사상가로 불리는 일본 철학자 우치다 타르츠의 우치다 선생이 읽는 법 10가지라는 책에 보면 지성의 폐활량이라는 새로운 개념이 등장합니다. 저자가 말하는 지성의 폐활량이란 복잡한 문제를 만나면 단순화시켜 조급한 욕망을 거둬들이고 복잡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꼬인 실타래를 풀듯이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단련되는 지적 인내심입니다. 언어는 인생입니다. 박영우 기자님은 기자 때 생긴 버릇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책을 읽거나 글을 쓰다가 의미가 모호한 단어를 만나면 꼭 사전을 찾아봅니다. 익숙한 단어도 가끔 낯설게 느껴질 때면 사전을 찾아 다시 확인한다고 합니다. 몇 분 뒤 흔들렸던 생각이 명쾌하게 머릿속에서 정리되었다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종이 사전이었지만 지금은 검색 포탈에 단어만 쳐넣으면 빛의 속도로 순식간에 단어 속에 담긴 정확한 의미가 나옵니다. 이 단어는 무슨 뜻일까? 어떤 유래로 쓰이게 되었을까 하는 질문의 답을 찾아가는 이 생각의 꼬리물기 과정에서 견뎌낸 깨달음이 적지 않습니다. 단어가 품은 정확한 의미를 알고 써 내려가는 문장은 생각의 의미를 제대로 표현해내는 적확한 문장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자기의 생각을 문장으로 정확하게 옮기려면 의도하는 바에 딱 들어맞는 적확한 단어를 고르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습관이 되면 내 의사를 정확히 표현해 옮기는데도 타인의 의도를 정확히 읽어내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소통의 명쾌함은 이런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고 자라납니다. 뭔가가 다른 사람은 사용하는 언어부터 남다릅니다. 뭔가 다르게 살고자 노력하는 사람의 삶은 위험의 연속입니다. 틀을 깨고 판을 뒤흔드는 그의 모험을 표현하는 언어도 파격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틀을 벗어나는 파격적인 사유를 평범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뜻밖의 의미는 틀 밖의 언어에 담을 수밖에 없습니다. 비슷한 성취를 거두어도 이들이 전혀 다르게 보이는 이유는 결과를 드러내는 언어 사용이 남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철판을 용접하며 회색빛 청춘을 보냈기에 지식 융합 대신 지식 용접이라는 개념을 창안했습니다. 이질적 지식을 용접해서 새로운 지식을 만드는 지식의 연금술을 생각한 결과인데요. 기존의 개념에 머무르기보다 나만의 열정과 철학을 가미한 새로운 개념을 창조할 때 모범생의 길이 시작됩니다. 하나 덧붙이자면 뭔가 다른 사람은 긍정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긍정의 언어를 사용하면 긍정적인 내가 되고 부정의 언어를 사용하면 매사에 부정적인 내가 됩니다. 열정과 도전의 언어를 사용하면 열정적으로 도전하는 내가 되지만 좌절과 절망의 언어를 사용하면 언제나 좌절과 절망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희망과 가능성의 언어를 사용하면 생각지도 못했던 가능성의 세계가 활짝 열립니다. 나라는 존재의 집을 어떤 언어로 지을 것인가? 어떤 집에 머무느냐에 따라 나의 생각과 행동은 물론 삶까지도 바뀝니다. 단단한 것은 부러지지만 유연한 것은 강인함을 견뎌냅니다. 사유의 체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경험에만 갇혀있는 꼰대가 아니라 생각의 높이와 깨달음의 두툼함을 통해 생각의 세계를 유연하게 만드는 사람이 강한 저력을 갖고 있다고 믿습니다. 내 생각에서 중요한 단어 10개를 적어보고 그 단어의 의미를 스스로 정의 내려보면 정말 많은 것들이 보입니다. 단어의 우선순위가 그 사람의 철학과 밀접한 관계가 있고 그 단어의 정의는 그 사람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에 대한 의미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저의 가치 사전에는 10가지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족, 친구, 사랑, 우리, 배려, 선함, 공감, 좋은 세상, 현재, 미래 이런 것들입니다. 아마 다른 누군가도 저와 똑같은 단어들을 가치사전에 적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선순위는 저마다 다를 것이고 같은 단어에 대한 정의도 다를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인생은 서로 다릅니다. 당신의 중요한 단어는 무엇입니까? 그 단어를 무엇이라고 정의 내립니까? 어찌 보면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인생이 아닐까요? 가치사전은 매 순간 개정판을 낼 준비가 되어 있는 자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줍니다. 언어를 디자인하라. 내 언어의 한계가 내 세계의 한계이다. 오해하지 않고 이해하는 법. 지식의 폐활량. 언어는 인생이다. 뭔가 다른 사람은 사용하는 언어부터 남다르다. 목숨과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단어가 있는가? 중요한 단어가 그의 인생이다. 그에게 중요한 단어가 곧 그의 인생이다. 책 속에서의 일부 내용 낭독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